이거 우리 있었네.
아유, 오늘 엄마
이거 우리 있어.
투표하러 가는 날 아나? 엄마 오늘 투표하러 간대. 투표. 엄마 오늘 투표하러 가는 날. 어? 엄마 오늘 누구 찍고 싶노? 누구? 오늘 투표 누구 찍을 거고? 아유, 꽃 한 봐라. 꽃 한 봐라. 응? 꽃을 한번 보셔요. 꽃이 너무 이쁘다.
대문 앞에 붉은 장미꽃이 너무 예쁘게 피어 있네요. 아유, 엄마가 매일매일 대문 앞에 이렇게 앉아서 이 꽃을 구경한답니다. <laughs> 아유, 정말 5월, 6월은 행복합니다.
엄마 이쪽으로 와봐라. 저기 노란 꽃 있다.
아야야야.
노란 꽃 보러 가자. 여기 뒤에 보면 노란 꽃 있거든.
이건 또
이거는 장미꽃이고, 장미꽃이 이제 5월달 지나고 이제 서서히 시들락한다. 아유, 엄마 이거 노란 꽃이다. 길에 노란 꽃 이거 많잖아. 어?
아, 또 이 꽃이 더 이쁘네.
그래, 그래. 예쁘지? 노란 꽃. 코스모스 같지? 코스모스 같다. 그자? 아유, 어이구. 엄마가 그거 있으니까 너무 예쁘네.
꽃이 이쁘네. 꽃이 이쁘네.
그래, 꽃이 예쁘다. 꽃이, 이것도, 어? 진아 엄마가 심었는갑다.
그래.
그래, 이것도, 저 분홍색 저것도.
그래.
분홍색 저거 한 봐라. 저것도.
아, 분홍도 있네. 분홍도 있네.
분홍 저거는 낮달맞이 꽃이다. 낮달맞이 꽃인데, 이것도 진아 엄마가, 응? 이것도 진아 엄마가 이래.
그래, 그것도 있네.
아유, 요것도 너무 예쁘지? 요것도, 진아 엄마가 이래 심어가. 이제 여기는 전부 다 이제 <clears throat> 꽃밭 만들자. 여기는 다 꽃 심어가. 노란 꽃, 빨간 꽃, 분홍 꽃, 전부 다 꽃 심어가지고, 응? 꽃밭 만들자, 꽃밭. 장미꽃도, 이거 봐라. 장미꽃. 장미꽃도 너무 예쁜다.
그래.
이것도 요렇게, 요렇게, 받쳐 놓으면 좋은데.
밑에 꽂은 거를 하나 받쳐가 묶어야 됐다, 그죠?
<clears throat> 묶어 놓으면 좋지.
그래. 이거를 읽는 걸 하나 받쳐가 묶어야 됐다. 내가 묶어야 됐다.
그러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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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갑시다.
가자, 가자.
아이고, 꽃이 너무 예쁘다. 투표하러 갑시다. 예쁜 꽃 많이 보고.
꽃이 너무 이쁘지?
그래, 그래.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 꽃을 보고 오늘, 엄마는 투표하러 갑니다.
가자.
이곳은 제가 다니던 모아 초등학교인데 오늘 이곳에서 투표를 한다고 하네요.
가자, 가자. 엄마 가자.
어머니께서는 그래도 자신의 존재를 투표로서 아직 살아있음을 확인시키는 게 좋으신가 봅니다. <laughs>
엄마 딸이 여기에 모아 초등학교, 여기에 엄마 내가 다녔다. 그래, 투표 잘 했나? 투표 잘 눌렀나?
그래, 그래, 그래.
엄마 좋아하는 사람.
그래.
몸이 건강하실 때는 자주 식당에 맛있는 걸 먹으러 다녔는데 최근에는 몸이 많이 쇠약해지셔서 자주 외식을 하지 못하고 오늘은 또 선거도 마치고 이렇게 해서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식당에 또 맛있는 것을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어머니가 예전보다 많이 잘 못 드시는 것 같네요. 치아도 약해지시고 그러니까 세월이 흐르니 차차 건강도 또 조금 약해지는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네, 조심하세요. 당기지 마시고요. 네, 드세요.
네. 엄마 뭐 줄고? 뭐?
이게 훈지가.
아, 휴지. 아, 휴지 줄게.
예전에는 뚝배기 한 그릇을 거뜬하게 드셨는데 오늘 보니까 확실히 어머니가 천천히 조금씩 드시고 계시네요. 아무래도 세월이 지나고 어머니 치아 상태도 또 약해지고 하니까 잡수시는 게 예전 같지 않네요. 밥 한 술을 국에 말아서 식혀서 천천히 드시고 계십니다. 어머니가 예전처럼 식사도 잘 하시고 또 소화도 잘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엄마 방울토마토. 이거는 토마토. 요거는 작은 거, 작은 거, 방울, 방울. 방울, 방울. 그것도 토마토, 그것도 토마토. 그거는 배다. 이거는 배다. 이거는 배. 배, 배, 배. 다 봤나? 어디, 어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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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디다, 어디? 이거 딸기다. 엄마 딸기 하나 사줄까?
응?
딸기.
딸기?
어, 먹고 싶어?
오늘 하나 사러 가지.
응, 응. 그래, 딸기 사고. 응?
얼만데?
뭐, 얼마 뭐 어떠노? 뭐 사면 되지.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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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자, 저도 또, 또, 또. 이거는 봤지? 이거 뽕이다, 뽕 봤지? 뽕. 그자? 뽕은 안 하고, 뽕은 안 하고. 자, 엄마, 이것도 보여줄게. 이거는 뭐냐 하면 엄마, 이거 한번 봐라. 살구, 살구.
살구 처먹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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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구. 어, 딸기만 하면 돼.